오씨, 잠깐만.
아케이드 만들 필살기! 저그의 군단 킨 김명운.
초반에 잘 째. 영호가 그래도 부종이어도 개념이 좋아가지고 초반 째는 개념 이런 거 상대 보면서 뭐 이런 거 어 되게 잘해요. 단판 삼백 개요? 어, 누, 누구랑 할까요? 이제 유일하게 있는 공식 대회인데 공식 대회에서 장난칠 순 없잖아. 크, 성대 이겼네. 영사랑 할까? 영사랑? 아, 일장이랑 영사 하고 있네. 쭈기랑 할까요? 아, 쭈기랑은 근데 대회 때 만날 수도 있는데. 프로토스 성대한테도 졌는데. 아이. 아, 왜 이렇게 다 영호를 원하는 거야. 영호 지금 뽕에 취해 있을 텐데. 하위
아, 사불린데 안 상대 안 하고 살짝 근데 진짜로.
프로토스 단판 삼백 가능하신가요?
예? 맵 선택권 당연히 명훈이 형은 주시겠지?
원하는 맵 만드세요.
아, 근데 명훈이 형은 링이 못 이기겠던데. 이클? 이클 한번 가능합니까? 이클?
이클립스 같은. 아이고, 장난하나?
아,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오늘 딱 프로토스로 이기고 같은 팀 되자. 디코로 진짜 하루 종일 뭐라 하게.
우리 귀여운 영호, 이클립스를 하다니 우리 영호. 아, 또 이거 스폰빵 하는 것 같지가 않아. ladder 하는 것 같다. 나 이럴 때 지는데. 아! 아! 으아! 영호야, 거기 지금 뭐 할 건데? 여기 위에 지어야지. 영호야, 캐논러시 안 해봤니? 영호야! 으악! 으악! 거기 아닌데! 아이고, 우리 영호 캐논러시 날 줄 모른대요. 우리 영호 어떻게. 으악! 으악!
아, 진짜!
아, 이러니까 내가 긴장감이 안 든다고요. 아유. 자, 저는 삼 해처리 가스이기 때문에 spire를 안 가고 히드라리스크 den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잡아봐라, 나 잡아봐라, 나 잡아봐라. 쌩깐당, 안 쌩깐당, 쌩깐당, 안 쌩깐당.
이걸 온다고?
엔드니리사님 세 개 선물 감사합니다.
오씨, 잠깐만. 오이씨, 잠깐만. 와, 질 뻔했다. 리얼. 한 방 더 있니? 와, 진짜 질 뻔했다, 이거는. 인정. 와, 질 뻔했어, 진짜로.
태은 하트 강백호님 삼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이고, 삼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아쉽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뭐가 아쉬워요?
오잉잉오잉이님 백 개.
단판 한 번만 붙여주실 분 계신가요? 한 번만 이겨보고 싶은데 진짜로. 아, 나 진짜 너무 내 거 내 플레이 너무 못 보여줬어. 한 판만 더 가볼게요, 여러분들.
영호가 단판하자고요? <laughs>
아, 좀 잘 좀 해봐 임마. 아, 왜 다른 사람들이랑 할 때 그 경기력이 안 나와. 명훈이 형이랑 할 때는.
아이씨. 아, 왜 또 이클립스야? 아이.
이 영호토스가 더 강한 거 아닙니까?
아이, 뭐 근데 한 번 대회 성적 한 번 왔다 갔다 하는 거는 그럴 수 있어요. 아니, 그렇게 따지면은 뭐 내가 저번 시즌 우승했으니까 이영호보다 잘해? 아니잖아. 한 번 반짝할 수 있는 거지 뭐. 그건 한 번 가지고는 아니, 아니야.
어제 따규가 영호가 테란 해줘서 테란 유저들이 부럽다고 했고 명운이도 구백칠십삼 진화시켜서 꿀 빨고 짭제식 이액 운영으로 우승도 했는데 이번에는 성대 빌드로 우승 가능?
말이 안 돼. 성대 빌드? 모르겠네요. 좀 카피를 해야 되는데 솔직히 저번 시즌에 내가 짭제덕 보긴 했지. 어, 카피 카피 해가지고. 트위치는 장문해도 돼. 천 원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아프리카 세 개 쏘고, 어, 세 번 전자녀 하는 거랑 똑같다고. 장문해도 돼. 세 배로 쓰, 쓰, 쓰셔도 됩니다. 트위치는 괜찮아요. 영호 캐논러시 무서우니까 오버플 해야겠다.
탄탄탄탄탄탄탄탄탄탄탄탄탄탄탄탄 타이! 타이! 영호야, 이거 일 대일 싸움이 이게 진짜 중요한 건데. 그래야 드론 하나가 더 나온단 말이야. 아유, 영호야. 아, 아쉽다, 영호. 아쉬워, 아쉬워, 많이 아쉬워. 오, zealot을 왼쪽으로 돌리는 플레이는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일부러 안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이 overlord에. 그러면서 이쪽으로 달리고 있을 텐데, 어, 굉장히 좋은 판단이에요. 어디서 이런 거는 잘 배웠네요. 아닌가? 포지 더블이니? 아, zealot이 안 오는 거 보니까 포지 더블이네요. 어? 아, 게이트네. 그래. 오, 좋아. 이런 거. 그래. 이렇게 숨겨야지. 어디로 뛰었는데, 그래서? 본진이야? 멀티로 뛰었어야지. 야, 아니, 이건 왜 안 뛰어, 영호야! 아유, 아, 너무 날로 먹을라 한다, 영호야. 에이. 이, 깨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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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도 정신없다. 아이고. 이러면서 zealot이 바로 뛰어야 돼, 영호야. 안 뛰면 너무 편하잖아, 지금. 나 선레어 찍으면 어떻게 할 건데. 선코어를 네가 갔다고 해도, 영호야. 이거는, 아이씨. 아, 진짜 왜 그래. 영호 알려주고 있는데. 이거는 선코어도 아니네. 이러면은 제가 엄청 좋죠? 편하죠, 저그 입장에서. zealot이 한번 나오긴 해야 돼. 사질럿 때 한번 나와야 돼. 아, 투질럿만 또 날로 먹으려고 했네. 현재 걸 많이 봤나? 아닌데, 현재는 이렇게 안 하는데. 나왔어야지. 진작 나왔어야지. 늦었어. 이거는 나오겠다는 게 아니에요. 그냥 저글링 찍게, 찍으라고 하는 거야. 이건 나도 저글링 안 뽑지. 너무 늦게 나왔는데.
봐봐, 들어가잖아. 빨리 나왔었어야 돼. probe 살아있으면서. 아무 압박이 안 된다고. lair 발업인데도 너무 늦기 때문이야 이게. 이거 매새끼였으면 바로 쌩 깠어요. 매새끼 이제동이었으면. 진짜 토스들 곡소리 났어 이것 때문에. 영호야, 어? 김명운이라서 안 쌩까는 거야, 알아? 이 무섭지 그래도. 영호가 사람 파악 잘하거든요. 아까 overlord를 제가 이렇게 뺐, 이렇게 뺐기 때문에 또 따라올 거야 영호라면. 그러니까 이영호랑 할 때는 좀 다른 방향으로 빼야 돼. 게임 할 때마다. 영호가 이런 심리 파악을 잘해요, 사람마다. 어. 그래서 솔직히 대회 때 만나면은 좀 무섭긴 해. 나에 대해서 잘 알 테니까. 근데 연습 때? 이런 스폰빵? 귀여워. 우리 영호 귀여워. 너무 귀여워. 커세어로 보고 놀라겠지. 뭐야, spire가 완성돼 있어? 왜 이렇게 불리해? 야! 야! 아! 와, 이걸 반응 못해, 영호야! 에이, 아무리 그 two zealot이 중요하다고 해도 이건 좀 아쉬웠다. 자, 그 속도와 거리를 계산해 봤을 때 여기서 딱 보이거든요. 날라오는 게. 아, 왼쪽으로 갔다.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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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호잇! 뒷시야에 보였습니다, 방금. 살짝. 저도 안 놓쳐요, 이런 건. 이게 발업이 굉장히 느리다고. 이것도 뭐 지금 되긴 했지만 늦은 거예요. 그냥 zealot만 따줘도 이득이거든. 아직도 여기 캐논 없을걸? 근데 나도 scourge가 없어가지고 참는다.
어제 공일업 corsair를 모으려면 한참 걸려요. 토스는. corsair가 두 개나 따였잖아. corsair가 엄청 중요한데. 근데 그래도 여기서 삼 뮤탈로 깔짝대면은 영호 한 삼, 사 corsair로 나올걸? 뒤, 뒤 잡으러 올걸요? 어, 올라고 하잖아 지금. 얘 그래도 잘하는 거예요. 내가 scourge를 여기서 웬만하면 잘 안 찍거든. 잘하는 건데 이미 이 뮤탈을 뽑은 목적, 이 뮤탈의 목적은 뭐냐? 히드라로 넘어가기 위한 발판이다. 그겁니다. 이미 저는 히드라 체제로 전환이 완료가 됐어요. 거기에 육해처리. 이건 뭐야? 산책 왔니? 영호야, 현실에서 산책을 해. 이! 아, 아, 하나 이거 가그나 만한데. 아, 뭘 인신공격이야. 아, 왜 그러세요 또 진짜. 솔직히 나도 안 해. 나도 살 많이 쪘는데 뭐 영호 놀릴 처지가 아니야. 아이고. 야? 야? 오우, 씨, 나 공업 안 찍은 줄 알았다. 아! 설레었나? 아! 아, 이제 히드라컨 해야 되니까. 솔직히 아까처럼 막 그렇게 여유 있는 상황이 아니라 집중 좀 하겠습니다. 투포즈인가 보다. 아, 아 그냥 드라템이네. 아, 이러면 좀 빡센데 게임. 아, 뭐야, 오버 왜 다 왔어?
아, 하이브운영 하기 싫은데. 아씨. 어이씨, 좀 하네. 틈이 없는데? <laughs>
구구님 오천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아, 진짜 틈이 없어 지금. 아, 아, 망했다. 어, 잘하는데? 어, 왜 이렇게 잘해? 아이씨, 졌네? 아, 하이볼 괜히 갔다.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아이씨. 아, 뭐야? 왜 이렇게 잘해줬어, 갑자기? 와, 씨. 음. 어, 잘하네. 음. 어? 일 업이네? 왜 이렇게 빠르냐, 업이?
Yes! Yes!
영호가 한 거 맞아? 다른 사람이 한 거 아니야?
제가 했어요, 형. 제가. <laughs> Yes! 아.